더불어민주당 대표적 소장파로 꼽히는 김해영 전 의원이 이재명 대표 없어도 민주당은 말살되지 않는다며 민주당이 이 대표와 거리를 둬야 한다고 주장했다. 김 전 의원은 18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민주당 정신 차려야 한다. 민주당을 이재명 방탄정당으로 만들기 위해 계양을 국회의원 출마, 당대표 출마까지 강행한 것인데 이러한 의도에 당 전체가 끌려가서야 되겠나라고 적었다. 그는 정부와 여당이 잘못하는 부분도 많이 있고 제1야당으로서 정부와 여당에 대한 견제가 중요하다. 또한 정치의 영역에서 법만능주의는 우려스러운 부분이 분명히 존재하고 검찰권에 대한 견제도 필요하다면서도 그런데 이재명이라는 인물이 대표로 있는 한 정부와 여당, 검찰에 대한 민주당의 그 어떤 메시지도 설득력이 없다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정치인이 과오가 있을 수 있다. 정치인이 과오가 있다 해서 전부 물러나야 한다면 남아있을 정치인이 얼마 없을 것이다. 하지만 정치인의 과오도 경중이 있는 것이다. 이재명 대표는 이미 드러난 사실만으로도 그 과오가 매우 중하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이어 또한 정치인이 어느 정도 뻔뻔하다고 해도 뻔뻔한 것도 정도가 있어야지. 조국 한 사람 임명하지 않으면 간단한 것을 조국 반대는 검찰개혁 반대라고 하면서 온 나라를 시끄럽게 하더니 이번에는 이재명 수호를 위해 민주당 말살 규탄을 외치는 것인가라고 덧붙였다. 김 전 의원은 이재명 대표 없어도 민주당 말살되지 않는다. 물론 당명이 바뀔 수도 있고 인적 구성에 변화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상 양당제 국가인 대한민국에서 정부 여당을 견제할 수 있는 강력한 정치 세력은 존재할 수밖에 없다며 대한민국 국민은 일당이 독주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는다. 지금 민주당은 집단적 망상에 빠져 있는 것 같다. 민주당 망상에서 빠져나와야 한다고 강조했다. 한편 김 전 의원은 민주당 내에서 이 대표에 대한 비판 목소리를 내는 조응천 의원, 금태섭 전 의원, 박용진 의원 등과 함께 조금박해로도 불린다. 송치훈 동아닷컴 기자 이메일 주소.